오늘 가져오신 제품 한번 설명해 주세요.
거의 대부분의 매장에서 쓰는 뭐 바스푼이라든지 각종 집기류를 사용하는 건 더 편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잖아요. 마찬가지입니다. 저희가 소개드릴 제품은 믹싱 pitcher라는 제품이에요. 시중에 아마 믹싱 pitcher를 사용하신 점주님들은 많지 않으실 것 같아요. 이게 굳이 필요한가? 라는 생각이 드셔서 다이소에 가셔서 이렇게 저렴하게 구매 가능한 뭐 쉐이커 통 같은 거 구매하셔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아니면 이렇게 믹싱 pitcher로 사용하는 것 자체를 모르셔서 매번 할 때마다 일회용씩 계량하셔가지고 사용하는 분들도 계신데, 이렇게 도움이 될 법한 부자재를 사용하면 음료를 만드는 속도가 꽤 많이 증가하고요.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가지고 음료를 만드는 속도가 되게 월등하게 증가하거든요. 이런 것들을 계속 구비하시면서 도입하시다 보면 분명히 음료 만드는 속도라든지 매장 운영하는 부분이라든지 또 위생 부분이라든지 분명히 효과가 있으실 거예요. 이 믹싱 pitcher 제품들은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시중에 나와 있는 것들도 있어요. 근데 그 제품은 수입 제품이고요. 이 제품은 국내에서 제조된 아주 믿을 만한 제품이고요. 시중에 나와 있는 믹싱 pitcher랑 비교해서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사용자의 편의성이 많이 반영되어 있는데요. 예를 들면 여기에 눈금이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 눈금이 있어요. 물이라든지 우유 같은 거 넣어가지고 조금 더 간편하게 부재료를 만드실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스토퍼 기능이 있어요. 열어놓으면 뚜껑 열었을 때 이렇게 빠지거든요. 근데 스토퍼를 잠그면 안 빠져요. 이렇게 닫아서 사용하시면 되고, 또 한 가지 제가 세심하다라고 느꼈던 것들이, 여기는 큰 구멍, 여기는 작은 구멍이 표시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쪽으로 빼시면, 요 큰 구멍을 빼시면 말 그대로 요 큰 구멍 보실 수 있는 거고, 여기로 빼시면 요거 뺄 수 있는 거예요. 저도 매장에서 음료를 만들 때 이런 부분들이 없어서 난 조금만 넣고 싶었는데 갑자기 훅 나온다든지, 나는 많이 넣고 싶었는데 쫄쫄쫄쫄 나오고 있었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거든요. 이게 또 좋은 게 센터를 딱 맞출 수 있어요. 보통 우리가 이런 걸 사용할 때 흘릴까봐 돌려서 스토퍼 해가지고 넣어놓는 경우들이 있는데, 꺼내가지고 내가 정확하게 센터가 어딘지 이거는 이렇게 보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. 센터 부분이 정확하게 딱 표시가 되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내가 별도로 한두 번 보지 않아도 딱 맞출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수입 제품에 대해서 금액이 상당히 저렴해요. 국내 제조기 때문에 금액이 저렴하고 내열 온도도 확실하기 때문에 매장을 사용하시는 온도 아무리 뜨거워봤자 백 도를 넘기 쉽지 않은데 그 정도 온도는 거뜬하게 버틸만한 내열성을 가지고 있고요. 마지막으로 이걸 왜 쓰는 건지 말씀드리면, 음료를 빨리 만들기 위해서 제일 좋은 방법은 미리 만들어 놓는 거예요. 우리끼리 약속한 레시피상의 일정 비율만 넣어서 바로 나갈 수 있게. 파우더를 쓰면 액상 형태의 제품에 비해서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더 맛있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근데 파우더를 쓰면서 제일 불편한 점은 녹여야 된다는 거예요. 파우더의 장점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여기다가 미리 믹서를 만들어 놓으면 말씀드렸던 그 제조의 번거로움은 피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한번 어떤 제품들 적용하면 좋을까 생각해 봤는데, 매장에서 점주님들이 사용하신 되게 많은 부재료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어느 정도 판매량이 확보가 된 제품이라고 한다면 비율을 가감해 보시면서 이런 premix를 만들어 주시면 너무 좋거든요. 더군다나 여기에는 이렇게 섞을 수 있는 장치도 달려 있어서 보통 대부분의 파우더들이 뜨거운 물에 녹여도 뭉쳐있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래서 사용 전에는 항상 여셔가지고 한 번씩 다시 섞어서 가라앉은 것들 한 번씩 더 섞어주시고 사용해 주시면 너무 좋아요. 완전 추천.